아니 굳이 일찍 올 필요 뭐야 뭐야.
어머, 왜 이래?
엠브이피 같은 경우는 올해 한 해 동안 되게 와서 에이블에서 운동 열심히 해서.
감동.
그럼 남자분들은 아무도 안 오신 거야 지금?
짠.
형, 짠 없으시잖아요.
색깔 봐봐. 너무 좋겠다. 이야. 이야. 야, 멋있다. 집 가서, 집 가서 하면 되겠네. 가자, 짠! 와. 아니, 근데 이 양이었으면.
아, 여기 맞아요. 와, 망했다. 와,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저는 어, 저 있어요?
있어, 있어. 어.
와.
연예인이면 연예인 지금 카메라 몇
이게 뭐야, 잘 잤어? 눈이 안 떠져. 응.
어우, 어우, 얼굴 미쳤네. 멋있는 거야? 아, 진짜 웃기네. <laughs> 진짜.
아, 맞네.
야, 넌 여기가 더 가깝지, 삼성역이 잠실보다.
어, 여기서.
또 찜닭이 맛있다고. <laughs> 진짜 감동.
야, 고맙다.
와, 예쁘다, 근데. 난 갈색 예쁜데?
진짜 맛있어.
야, 걔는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너랑 잘 어울린다, 오늘 입은 옷이랑도.
야, 돼지야, 돼지.
돼지, 아, 맞다. 돼지였지. 개돼. <laughs> 충만보이. 근데 진짜 개, 강아지 같이 생겼어.
나 진짜 강아지, 완전 퍼그? 이런 쪽 같아. 어, 또 성수연에 간다고 구라칠라
아. 계속 쏟고.
그치.
와.
음.
할 때는 모르지. 못 봤어. 사진으로.
현타가 왜 왔는데?
어? 그
할 수 있어.
고릴라 점프 스쿼트 뭐라고?
이렇게 했다가 일어나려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이렇게 잡고 이마 잡고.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바로 가만히 계셔야 되는데 일어나서 막 빼려고 하고 이러니까 어, 이런 거 막.
열어드릴게요.
과연?
엽서 나왔습니다.
아, 네.
매운 갈비찜.
잘 가. 다음에 봐. 바이. 에어팟 낀 고양이.
근데 아 그럼 진짜 어쩜 그 사람 멋있다.
화요일에 보고.
맛있겠다.
랑 가리비였는데.
아, 대박이다. 와.
오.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나?
오래 안 먹나?
뭔가 뜨거울 것 같아.
뜨거워.
아, 사진 아, 뭘 찍는 거야? 아, 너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러는구나. 유튜브라고요? 얘 유튜버예요. 이거 두 개랑 하얀 거 두 개까지 해가지고 그냥 스물네 개 할까요?
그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아.
장난 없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언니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깃집 이거 진짜 좋아했어.
누가 비지엠 틀었으면 좋겠다.
어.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그거 그거 꽂아줘야지. 빼줘야지.
짠!
이거 어떻게든 물리기 위한 작전인 거야. 누나 물어야 끝나요.
어디가? 어디가? 어머.